이진이의 먹방 이가네 양꼬치. 이가네 양꼬치 왔는데요. 자, 양꼬치와 지금 토마토 볶음이 보입니다. 와, 맛있겠네요. 그럼 한번 바로 먹방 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재밌어 보인다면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이렇게 저는 튀겨가지고 잘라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뭔가 짭짤하면서도 달콤한 참 맛있어요. 다음에는 이것도 먹어봐야겠어요.
토달복이라고 합니다. 토달복.
토달복, 토달복.
토마토, 달걀, 볶음.
아, 그럼 토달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그럼 안에 있는 토마토도 먹어볼게요. 토달복 토마토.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있죠. 익혀지면서 뭔가 마늘의 껍질이 지금 벗겨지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자, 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늘은 11월 5일, 11월 5일이에요. 영상은 내일쯤 올라갈 수도 있지만 11월 5일은 저희 기념일이라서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그럼 이가네 양꼬치 많이 많이 와주시고 200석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빠르게 회전되니까 빨리 와주세요. 그럼 바이.